Sawadee TV의 정승회선교사입니다. 지난 시간 두 번에 걸쳐서 태국의 교통, 차량, 운전, 예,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특별히 예, 태국의 사람들은 태국의 차량은 보통 일본제 차가 태국 사람의 서민들의 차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조금 있는 사람들은 한국처럼 유럽차, 미국 차보다는 유럽차, 유럽차, 벤츠, 예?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 아, 이런 종류, 이런 종류를 갖다가 이 사람들이 타고 있어요. 근데 그런 차를 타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전문 기사가 있기 때문에 운전이 아주 참 잘한다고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한국은 그런 차를 가질 수 없는 사람이 가졌기 때문에 그러는지 지가 운전하니까 개판으로 운전한다. 그래서 차는 좋은데 기사는 개판이다. 그 얘기를 했어요. 그거 앞으로 우리 한국 사람들이 고쳐야 돼. 좋은 차는 아주 좋은 차답게 운전을 해 주어야 좋은 차 구실을 하지, 좋은 차 가지고 내가 돈이 있어서 너희들과 다르게 돈이 있어서 이런다, 이런 식으로 가면은 한국이 세계 부끄러운 사람들이 돼요. 그러니까 그걸 잘 생각해요. 더군다나 제가 얘기했죠. 제가 보통 걸어다니는 사람이니까. 태국에 사십삼 년을 살고 한국에는 삼십삼 년뿐이 안 살았기 때문에 내가 한국을 보는 눈이 외국 사람이 와서 보는 눈과 조금 비슷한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한국이 바꿔야 되겠다 하는 그런 측면에서 음, 도로, 예? 그 다음에 차량, 그리고 운전하는 그런 <clears throat> 예, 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근데 제가 걸어 다니는데 뭡니까? 신호등을, 신호등을 안 넣어요. 그 걸어갈 때는 삼거리를 만났다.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사람이 신호등을 넣는 걸 보면서 내가 어떻게 해석해야 된다. 그 결정도인데 그걸 안 넣으니까 저것이 어떻게 가는지를 몰라요. 요새는 <clears throat> 예, 통행하는 사람, 걸어다니는 사람 우선으로 사람을 만나면 조심하게 해라 그러지만은 아직도 한국 사람들은 차 우선. 자, 미국과 달리 차 우선이죠. 자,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으로, 그것의 세 번째 시간으로 운전할 때, 운전할 때 태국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태국 사람은, 태국은 더운 동네니까 태국의 많은 사람들이 저녁에 운전을 해요. 저녁 시간에.
그리고 한국 사람들도 그걸 따라서 저녁 시간에 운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저는 저녁 시간에 운전하지 않았어요. 왜? 나는 외국 사람이니까 저녁 시간에 태국 사람들과 무슨, 예, 운전하다가 사고가 생기, 문제가 생기면은 아주 위험해요. 내 생명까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태국 사람들은 원래 외국 사람을 무시하거든요. 한국 사람이든 뭐든 다 무시해요. 개새끼로 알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는 저녁 시간에 아주 나에게 불리한 시간에 태국 사람들과 무슨 좋지 않은 일로 부딪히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저녁 시간에는 그래요. 시골에 가서 어디 호텔에 들어가더라도, 음, 호텔에 뭐 비싼 호텔 들어가지 않고 그냥 우리가 들어갈 만한 호텔, 한국식으로 말하면 모텔 수준 뭐 이렇게 들어가서 쉬게 되니까 그곳에 오래 머무를지라도 이, 그 한 곳에 오래 있지를 않고, 예, 모텔을 바꿔줘야 돼요. 왜? 그 현지인의 무슨 좋지 않은 표적이 되어서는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 그렇죠. 자, 혹시 태국에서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가 났어요. 참 태국은 좋아요. 교통사고 나도. 한국에서 이 얘기를 들으니까 교통사고가 나면은 내려가서 먼저 소리를 질러버려요. 내가, <laughs> 내가 잘못했어도 소리를 질러. 네? 그렇지, 지가 잘한 것처럼. 예, 그래야 된다 그러는데 태국은, 예? 우리가 참 낮춰보는 나라지만은 그 보험회사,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아주 잘 돼 있는 나라예요. 한국하고 달라요. 자동차 문제가 생기더라도 조그마한 그걸 가지고 경찰이 개입할 필요가 없어요. 왜? 둘이 부딪혔다. 그러면 거기에서 에, 내가 잘못했다는 사람이 자기의 보험회사 직원을 부르면 돼요. 그러면 얼마 되지 않아서 와요. 한 십오 분 정도는 보통 오지요. 음. 그래서 주들끼리 알아서 다 처리하고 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고 난 사람들끼리 싸움할 필요가 없어요. 잘했네 잘못했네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 이 문제는 보험회사 다 처리해줘요. 네. 그 부서진 것은 그 보험의 약정에 따라서 어디 가, 가시라고 딱, 예? 그 서류를 해주면 그걸만 가지고, 예? 차를 고치는데 갖다 주면 제대로 고쳐주고. 아, 그래서, 예, 우리의 차를 잘 고쳐주죠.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죠. 일주일은 보통. 근데 그 대리, 대신하는 차는 안 주죠. 미국에서는 대신하는 차를 주잖아요. 여기서는 안 줘. 태국에서는 안 줘. <clears throat> 그것이 의미야. 우리가 그 직장에 나가지 못해서도 그 배상도 없고. 그렇죠.
예, 어쨌든 예, 무슨 문제가 생겼다 교통에 그러면은 보험회사만 부르면 자기들이 알아서 다 처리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사고 난 사람과 뭐 싸툴, 다툴 필요가 없어요. 보험회사에서 와가지고 딱 보고는 아, 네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다, 그러니까 그러면 어쩐다, 아, 이래 다 해줘 버리죠. 네. 사람이 죽었다, 사람이 다쳤다, 병원 가야 된다. 이럴 경우에, 이럴 경우에 예, 경찰이 개입할 수가 있죠. 경찰은 거의 개입을 안 해. 음. 왜냐면 에, 경찰 그 보고서도 중요하니까, 음, 경찰 보고서가 중요하니까 경찰이 하고, 에, 이 다친 사람은 병원으로 에, 우리 같은 일일구가 데려가죠. 음, 그래서 일을 처리가 돼 있죠. 우리가 운전할 때 아까는 그, 그 얘기를 했죠. 에, 신호등을 안 놔서 참 걸어가는 사람이 이 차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니까 고달프다. 근데 태국에서 운전하면서 이 크랙션, 예? 빵빵거리는 소리를 안 내요. 우리는 빵빵거려야 되잖아요. 조금만 늦어도 빵빵 거려버리죠. 저는 그 사십삼 년 동안 태국에서 살고 이런 소리를 듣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에, 자동차가 무슨 운전을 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걸어가든지 빵빵 그러면 기분이 확 상해버려요. 네, 기분이 확 상해. 왜? 이 빵빵거릴 필요 없는 크랙션을 누를 필요가 없는데도 눌러. 옛날에 방글라데시를 갔더니 백 미터도 저 백 미터 이상 이렇게 되는데도 우리, 우리 차 기사가 빵빵 그러더라고. 그 왜 그러냐 했더니, 에, 그럼, 그놈에게 신호를 주게 건다. 하하, 이거 수준이 안 되는구나. 이 빵빵 거릴 때도 정말로 빵빵 거릴 때는 빵빵 거릴 수 있죠. 저것이 사고나게 생겼다. 졸아서 가는 운전을 보니까 저걸 졸아. 그러니까 저걸 깨워야 되겠다. 예, 그것이 모르는데 왜 늦, 빨리 늦게 가? 왜 빨리 안 가? 신호등 열렸는데 왜 안 가? 아, 이러면 안 되잖아요. 제가 미국에서 태국어는, 태국에서 운전하는 식으로 운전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막 뭐라고 하는 거예요. 왜 운전을 그렇게 하냐고. 무례하게 운전한다 그거죠. 태국이 미국에 비하면 처져 있으니까 무례하게 운전하는 소리를 들, 들을 수 있겠죠. 예. 내가 가지, 내가 빨리 가는 사람이 막 너무나 가까이 붙여놓는다든지, 아, 뭐 이래. <laughs> 이러는데. 예, 그러, 그러, 그러면 안 되죠. 저 상대방의 위협적으로 운전하면 안 되지 않겠어요? 예. 예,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우리 같은 경우는 좀 한, 한국도 건널목 건너가잖아요. 신호등. 그러면 차가 너무나 가까이 신호등이 오는 것 같이 보이더라고.
그 차를 믿을 수 있을까 없을까 그런 생각이 드니까 어떻게 돼요? 좀 속으로 좀 찝찝하죠. 저것이 와서 날 받으면 어떡해. <laughs> 그래가지고 조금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는 운전할 때에 세계적으로 운전하는 것은 비슷한데 그 나라의 특성에 따라서 또 운전하는 것이 좀 다르죠. 음, 태국 사람들은 그 한국 사람에 비해서 운전을 차를 갖다가 천천히 몰죠. 한국 사람은 천천히 몰질 않고. 그러니까 제가 태국에서는 아주 옛날에는 파기산이라고 하는 북동부 지역 조금 더 처졌다고 생각되는 그 지역의 교회를 개척할 때는 거기를 갈 때에 한 다섯 시간 운전한다, 일곱 시간 운전한다 해도 막 운전을 가는데 차가 없으면 백이십 킬로미터 보통 가죠. 예, 그 다음에 앞에 차가 이, 이, 저기 없으면은 추월을, 추월을 하는데 나를 추월하는 차는 한 대나 두 대 있을 말, 있을까 말까 하는데 내가 계속 추월해서 가는 거예요. 막 추월해서. 근데 운전하는 사람 되게 알지요. 저 사람이 운전을 어떻게 하니까, 아, 내가 어떻게 조심할까. 그거 다 눈치를 못 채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운전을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가까이 안 오더라고. <laughs> 사고 날까봐. <laughs> 아, 그렇게 하는데 요새는 내가 그것이 좀 어려울 것 같이 보여. 나이도 많다 보니까 이제는 지난번에 코로나 때문에 운전을 저 시골에서만 계속 있다가 한 이 년 반 만에 방콕에 서는데 우리 집 골목 들어가는 길도 잊어버려요. 그 골목도 아니에요. 근데 거기를 지내서 가고 그러더라. 그래서 내 속으로 야, 나도 이제 늙은 모양이다. 내 집을 못 찾아가니 뭐 늙었죠. 예. 그때 한국에서 우리 친구한테 말했더니 자기는 그 이 자진해서 운전면허증을 반환했더니 그 뭐야 버스표, 예? 버스 공짜로 타는 걸 뭐 십만 원이 뭘 뭐 모르겠어요. 또 돈을 그런 것을 주더라고. 어, 나도 그러라고. 그래서 아, 한국에 쓰지도 않는데 그러면 나도 그래 볼까? 지금 그러고 있는데, 에, 어쨌든 <clears throat> 가지고 뗀 라이센스를 없앤다고 하는 건 좀 그렇지요. <laughs> 그러나 때가 되면 그래야 되겠죠. 자, 오늘은 예, 처음에 그 신호 넣는 거랄지, 그 다음에 좋은 차를 갖다가 똥차 운전을 할지, 그거 두 번에 의해서 세 번째, 이제는 예, 길거리에서 운전하면서 빵빵거리지 말, 말, 말아서 쓰겠다. 그리고 태국에서는 저녁에 운전을 함으로 내가 위험에 처하지 않도록 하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또 여러분들이 태국에 적응하고 정착해서 참으로 태국 사람들처럼 사는데 지장이 없는 그런 말씀을 계속적으로 드리겠습니다. Sawadee TV의 정승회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